어? 돌던 소리?
어, 저기 저기 저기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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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잡아!
어? <laughs> 잡았어.
자, 내가 빵을 만들어서 배식을 해주마.
던지시면 의미가 없지 않나요?
맛있죠.
그거 먹을 게 아닌데? <laughs> 쓰레기 먹는다, 저 새끼.
<laughs>
<laughs>
잔반 처리기.
어? 어?
어?
어?
어?
숨으라고? 나 숨어, 숨어, 숨어.
어디?
아, 진짜 존나 못세네, 근데 저 새끼.
야, 문 열었는데 저 새끼가?
어?
여기 있는데, 얘?
여기 있다고?
어?
여기 있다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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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와봐, 여기.
얘 뭐함?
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.
얘 뭐함?
야, 잡자!
얘 뭐함?
죽이자!
어? 야! <laughs> 조직 왜 쓸데없이 건드려가지고 씨.
어?
어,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일 수 있어. 아씨, 뭐 또, 뭔 노래야 이건 또.
이쪽으로 바꿔?
뭐, 내가 우마뼈이 노래 듣는 게 지금 마음에 안 들어?
뭐라고요, 조직?
맘에 안 들어, 씨발.
어, 왜 동방 노래 안 들어? 당장 시원의 비트 틀어.
우마뼈이가 아니라 정확히는 폴짝 할렐루야를 듣고 있습니다만. 아, 여기, 여기 던전이네.
던전이라고? 아,
뭐 있음?
하야, 뼈, 밀, 이름표.
어디다 써, 그걸? 거긴 딱 봐도 뭐가 없어 보이지 않아?
뭐가 있어? 뭐가 있어! 뭐가 있어! 개쩔어!
뭐, 뭐, 뭐.
다이아몬드!
오!
<laughs>
<gasps> 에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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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걸로.
어!
어? 하늘의 별이 되신 우리 불안님께 애도를 드리는 바이며 <laughs> 무덤 만들어주네.
기다려봐.
<laughs>
아이고, 빵 좀 먹고 가라, 임마.
아이고, 그 나이에 갈 것 같긴 했었는데.
빵이나 물어, 빵이나. 어, 안장이다. 됐다, 가자.
가자! 가자. 우리 이제 총알도 아껴 써야 되고 그래.
우리 집 터졌어. 가자.
잘 있어.
잠깐만, 하나가 안 터졌는데? 기다려봐.
버려. 이쪽으로 가볼까 이번에?
저러다 뒤지는. 아! 왜?
왜?
부수려다가 괴물 나온 것 같은데? 집에 있는 수호신 나온 거 아니야?
왜 수호신도 있어?
아니, 어, 아,
어.
가자.
아니, 씨발.
가자. 여긴?
님 머릿속에서 저게 미소녀화 됐다고 생각해봐.
그러니까.
무해화 된 거야, 무해화.
아, 어?
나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, 씨발, 이거.
그러니까.
뭔가 있다. 가라 부부란.
눌렀어! 저는 내려가겠습니다. 야, 내려왔어, 내려왔어!
아, 괜찮았어.
어?
잘 있어.
샷건은 왜 버렸어요, 브라님?
대박, 나머지.
<laughs> 야, 나 샷건 생겼다.
뭐야 저거?
응?
뭐냐?
왜? 왜?
시카한테 피 묻어 있는데.
에?
시카한테 피 묻어 있다니까 저기?
어?
시카한테 피 묻어 있어. 뭐야 저기?
잠깐만, 저 생긴 게 좀 이상한데?
어우.
어?
저격총을 일단 안 쏠 거니까 확인 좀 해봐.
아!
오케이.
어.
여기 그거 되지 않을까?
뭐?
번지점프. 번지점프!
<laughs> 하지 말자.
저기 뭐야?
이렇게나?
뭐?
어?
저기. 거미줄 쳐진 뭐 있는 힌트 같은 거?
저 뭐야? 어, 저기 게르다. 게르다.
<laughs> 게르.
그러게?
게르다.
예. 저희 가서 자자. 계십니까?
계십니까? 압류하러 왔습니다.
오.
뭐?
거미줄 있네?
여기 피가 있는데?
죽었다고?
어? 어?
여기 피 있어, 집에.
어?
구멍은 다 막았으니까 괜찮을 거야.
아씨, 뭐지?
어, 나 됐어.
야, 빨리 누워, 빨리 누워, 빨리 누워!
됐다. 가자, 가자, 가자.